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월요일 로중입니다. 주님께서는 재난의 때에 나를 그의 초막에 숨겨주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감추십니다. 시편 이십칠 편 오 절. 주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강하게 하고 악에서 지키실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삼 절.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시편 백이십일 편을 바탕으로 만든 찬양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를 살펴봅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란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지키신다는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의 손길이 우리 사회를 돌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가르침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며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당시 풍전등화와 같은 교회의 상황 속에서 악한 자들의 횡포는 성도들의 삶의 근간을 흔들 만큼 위협적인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믿음을 통해 더욱 단단해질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을 가진 자들의 횡포로 힘없는 이들의 눈물은 마를 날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믿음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단단해지는 서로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칠 장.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약속을 받았으니 우리의 몸과 심령을 조금도 더럽히지 말고 깨끗하게 지켜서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생활을 하여 완전히 거룩한 사람이 됩시다.
마음을 열어 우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아무에게도 해를 끼친 일이 없고 아무도 망쳐놓은 일이 없으며 아무도 착취한 일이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책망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전에도 말했듯이 여러분은 늘 내 마음속에 있어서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 사이가 아닙니까? 나는 여러분을 전적으로 믿으며 크게 자랑합니다. 우리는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도 큰 위안을 받고 기쁨에 넘쳐 있습니다. 우리는 마케도니아에 도착한 후에도 조금도 쉬지 못했습니다. 쉬기는커녕 가는 곳마다 환난을 당했습니다. 밖으로는 싸움을 겪었고 안으로는 두려움에 쌓여 있었습니다. 실의에 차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는 하느님께서 디도를 보내시어 우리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가 돌아온 것만도 우리에게 위로가 되었지만 여러분이 그를 위로해 주었다는 말을 듣고 우리는 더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디도는 여러분이 나를 몹시 보고 싶어하고 나에게 잘못한 일을 뉘우치고 나를 열렬히 옹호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더욱더 기뻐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보낸 그 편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하더라도 나는 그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편지가 잠시 동안이나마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을 알고 내가 후회한 것은 사실이지만 지금은 오히려 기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기쁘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일로 인해서 회개하게 되었다는 것이 기쁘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마음 아파한 것은 하느님의 뜻대로 된 일이니 결국 여러분이 우리로 해서 손해본 것은 조금도 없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겪는 상심은 회개할 마음을 일으켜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이것을 후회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세속적인 상심은 죽음을 가져올 뿐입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의 뜻을 따라 겪은 바로 그 상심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은 열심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게 되었고 의분이 생겼고 두려워할 줄 알게 되었고 그리워하는 마음과 헌신하려는 마음이 생겼고 악을 징벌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이리하여 여러분은 그 사건에 있어서 조금도 잘못이 없었다는 것을 훌륭하게 증명했습니다. 전에 내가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써 보낸 것은 그 못된 짓을 한 자나 또는 그에게 손해를 입은 사람 때문에 쓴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우리에게 보인 열성을 하느님 앞에서 여러분에게 보여주려고 쓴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위로를 받을 뿐만 아니라 디도가 기뻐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더욱 기뻤습니다.
디도는 이제 여러분 모두의 덕택으로 마음의 안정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내가 디도에게 여러분을 자랑한 일이 있었는데 여러분은 과연 내 체면을 세워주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한 일이 모두 진실이었듯이 우리가 디도에게 여러분을 자랑한 것도 이제 허황된 말이 아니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디도는 여러분이 모두 자기 말을 순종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맞아준 일을 회상하며 여러분에게 더 큰 애정을 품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조금 더 거리낌 없이 신뢰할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멘.